이거 진짜였을까 구라였을까?
시그니엘 식사권 이 인 무료 나눔. 일중이라 도저히 갈 시간이 안 나네요. 선착순이고요. 날짜 시간 다 맞아야 드립니다. 다음 주 중에 만나서 드릴 예정. 문화상품권 만원짜리 다섯 장 무료 나눔. 시그니엘 식사권 이 인 무료 나눔. 샤오미 만암페어 오천 원 내일까지 급처. 시그니엘 서울스테이 식사권 일 인 나눔. 신세계 상품권 판매. 롯데 상품권 오만 원 무료 나눔. 콜레드 호텔 식사권 일 인 무료 나눔. 문화상품권 만원 세 장 각각 무료 나눔 세 명 해드려요. 신세계 상품권 오만 원권 무료 나눔.
상품권을 무료 나눔한다고? 근데 그걸 또 진짠 줄 알고 덥석 문다고? 리얼 잼민이들 무료 나눔은 매너운도 신경도 안 쓰네. 상품권 무료 나눔해줘서 감사하다는 후기는 일도 없음.
다음 사연입니다.
오늘도 아재들 여자 집착 또 시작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스물한 살 여자입니다. 지방에서 서울로 이사 온 지 거의 육 개월 차 되어서 아직 서울 친구, 지역 친구가 한 명도 없네요. 혹시 주말이나 평일 저녁에 소소하게 만나서 이야기하거나 그런 편한 친구 구합니다. 나이는 상관없지만 미성년자는 제외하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남자분도 상관은 없지만 최대한 여자분이 더 편할 것 같습니다.
덜 편한 남자인데요. 그래도 친구예요.
반가워요. 친하게 지내요.
반가워요.
안녕하세요.
저와 허물없이 친하게 지낼 동네 형누님 동생분들 계실련지요. 요즘 집에 있기도 적적하고 그래서인지 더 외롭네요. 곧 삼십인 남자입니다. 나이 상관없어요. 어서 와주세요.
힘내세요.
바로 윗글인데 아무나 수질 안 가리고 허물없이 친하게 지내고 싶다는 집콕남 동지랑 같이 군대 썰 풀면서 술이나 마셔줘라. 남들은 오늘 불금인데 당근이들은 집콕하면 친구 구해요.
저기요, 구매하실 거예요?
저가 좀 아팠어요.
어쩌라고요? 타자는 치시면서 돈은 못 보내시나요? 맨날 안 살 거면서 왜 자꾸 구매한다고 하고 다니세요? 온도 이 점 사. 지금 활동정지임 이 새끼. 내 물건 몇 개 산다고 했다가 계속 거래 파기해서 이번 건 마지막이다 하고 기회 줬는데 응 안 사. 진짜 미친년이네 시발.
다음 사연입니다.
매너 온도 구십구 도, 재거래 희망률 백 퍼센트, 응답률 백 퍼센트.
와, 근데 매너 온도 대박이시네요. 존경.
기프티콘 거래를 많이 해서 정신 차리니 이렇게 한 육십부터는 엄청 빠르게 오르더라고요.
다음 사연입니다.
아이 세븐 이천육백 케이 씨피유 팔아요. 천백오십오 소켓 제품이고요. 삼 점 사 기가헤르츠예요. 가격 제한 받음. 혹시 필요하시면 쿨러도 드리고요. 정상 작동하기는 못했으니 고장 감안하여 사실 분만 연락주세요. 사만 팔천 원.
쉬발 고장난 건지 안 난 건지도 모르는데 환불은 안 된다는 건 뭔 양심이냐. 고장난 걸 팔아도 알 방법이 없는데.
다음 사연입니다.
리얼 남자가 여자 구하는 것보다 반응 뜨거운 게 오히려 이십 대 여자가 같이 해요 올렸는데 카페 산책녀가 운동 같은 거 위주. 성별 무관 같이 하실 분 모객 딱 뜨면 순식간에 낮에 놀고 있던 삼십 대 오빠들이 미친 듯이 지원하는 거 개웃김. 그치만 마지막 여자분 빼곤 다 탈락각 나옴 수고. 나도 이십 대녀 어그로 끌어봐야지.
눈팅만 하다가 글은 처음 써보네요. 혹시 낮에 땡땡공원이나 근처 같이 운동하실 분 계신가요? 혼자 하려 하니 잘 안 나가게 되네요. 다들 밤에 운동하셔서 낮에 하는 사람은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전 낮에 가능해서요. 낮에 운동하거나 커피숍에서 같이 여가 활동하실 분 댓글 달아주세요. 전 이십 대 후반 여자입니다.
저도 낮에 시간이 남아서요. 맨날 집에서 홍투 중이네요. 서른세 살 남자입니다.
오전 땡땡 공원 산책이면 함께해요. 삼십 초남이에요.
삼십 대 남자인데 낮에 운동 잘해서 같이 해요. 챗 주세요.
산책 같이 해요.
같이 낮에 시간 맞을 때 같이 운동도 하고 커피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당붕이 이 판매작을 모두 찜 누르고
기간 한정 이벤트 진행 중. 금액별 무료 배송, 추가 할인이나 선물, 자세한 사항은 사진 넘겨서 확인. 찜 누른 분들 치고 구매하는 분 한 명도 못 봤습니다. 찜 X, 찜하셔도 주기적으로 글 삭제 후 재작성함으로 찜에 안 담깁니다. 찜하시고 삼 일 후 매연 낚시 판매 안 합니다. 문의 후 답장 없을 시 무조건 차단과 모든 거래 X, 구매 안 해도 상관없으니 구매 의사 밝혀주세요.
괜히 장난치고 싶어서 수십 개 다 찜하고 잔다 빠이.
다음 사연입니다.
당근으로 여학생 만나는 법. 포카 검색하면 잔뜩 나온다. 그중 한 명 판매 목록 들어가 보면 가끔 쓸만한 거 파는데 그거 산다고 약속 잡으며 여학생 등장.
다음 사연입니다.
설명 존나 싸가지 없네.
이십 인치 컴퓨터 모니터 팜, 사용 안에서 팜, 정상이고요. 작동 잘 되며 화질 잘 나옵니다. 잘 쓰던 모니터입니다. 전원선 알지비선 드림, 단순 변심에 의한 환불 교환 사절함, 작동사진까지 올림, 내용사진도 올려도 안 보시는 시골분들 어찌하오리까. 자세히 써놔도 동태눈깔, 눈 크게 뜨시고 사진 클릭좌로 넘겨보셔요. 사 개월 쓰고 안 씀, 박스 그대로 있으며 깨끗합니다. 박스 보관하다 사진 찍으려고 꺼낸 겁니다. 스캔 프린트 잘 되며 카트리지 새로 장착함, A급이며 보관만 하다 팝니다. 사진 보세요. A급입니다. 거의 사용 안 한 거입니다. 카트리지 새거, 정품 카트리지 얼만지도 모르는 분들 많음. 사용 안 한 거 새로 교체함, 새로운을 장착함, 흑백 컬러 새로 낌, 카트리지 새거로 교체 후 프린트함, 사월 이일 새벽 세 시 삼십 분 프린트함, 사진 참고요. 아무 이상 없습니다. 작동은 아무 이상 없습니다. 인증사진 날짜 프린트 인증까지 다함. A급인데 고물 취급하는 사람은 뭡니까? 프린터기 새거가 얼마인데 도떼기 오일장 거래하시려고 하시나요? 카트리지 정품이 얼마인데 허 시골 컴퓨터 연결선 당연히 있겠죠. 새거인데 지금 방금 최악의 당근거래 설푼다. 아크릴 의자를 하나 올렸음. 사겠다는 사람이 스크래치 정도를 보고 싶대서 집에 들어오라 함. 어머니랑 둘이 왔는데 우리 집 현관에서 나는 실내화로 갈아 신고 있었고 신발 뭐라 뭐라 해서 아예 하고 들어옴. 의자 보여주고 스크래치 확인하고 집에 대해 잠깐 얘기하고 있었는데 어머니가 신발을 신고 들어온 거임. 식빵 새가슴인 내가 넌 놀래서 신발을 신고 들어오셨어요.
그랬더니 아까 이름 모른데도 신발을 신고 들어온 것이 어메이징인데 겸연쩍어 하면서도 나갈 때까지 신을 벗지 않음. 거래대금 줄 때도 식빵 그래도 주는 돈은 받음. 의자 나간다고 문까지 열어주고 차 타는 데까지 바래다 드림. 아, 거래 후기에 남기긴 했는데 나 이중인격 거임. 참고로 우리 집 졸라 깨끗함. 내가 결벽증 있어서 결벽증인 줄 알았는데 그냥 깨끗하게 사는 쪼레빔. 빠른 인정.
다음 사연입니다.
이거 뭐냐.
여자 알바생 구합니다. 하루 한 시간 일당 이십오 드립니다. 한 달에 네 번 정도 도와주실 분 찾습니다. 남자 강아지 놀아주는 일입니다.
존나 수상한데 갔는데 지가 옷 벗고 네 발로 기어다니면서 강아지라고 하는 건 아닌가. 매너온도 육십 도 악질.
이렇게 두 개 구매하겠습니다. 이렇게 두 개입니다. 시간 장소 괜찮으신가요?
유월에 팔았는데 다음날 세 배 불려서 되팔고 있음. 이것 말고 판매 상품이 몇백 개 되던데 얼마나 이짓거리한 걸까. 이거 신고 가능한가요? 존나 괘씸하네. 그러라고 아저씨한테 판 거 아닌데요.
다음 사연입니다.
당근 거래 후기.
육십오에 제가 있는 곳까지 와주실 수 있나요?
어디 거주하시나요?
저 여기 땡땡 비에이치씨에서 일하고 있는데 오셔서 육십오만 원에 하시면 치즈볼 하나 드립니다.
와, 치즈볼 바로 가겠습니다. 언제 가면 될까요?
지금 바로 오셔도 됩니다.
치즈볼 다섯 개 받음. 사진은 두 개 먹은 거.
다음 사연입니다.
지 혼자 열폭하노?
선까지 다 주시는지요? 본체만 주는 건가요? 와, 합이 너무 늦네요.
아항, 본체랑 전원선입니다.
다음 사연입니다.
오백 원으로 바꿔주세요. 땡땡입니다. 건너편 세계과자에서 과자가 사 먹고 싶은데 오백 원은 현금만 된다고 해서 물물교환으로 올립니다. 오백 원.